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수류탄은 이제 MIRV 위도우메이커라는 수류탄이고요. 음, 모양은 이제 헥스 수류탄을 많이 보다 보니까 헥스나 점착하고 뭐 엠아이알브이, 엠아이알브이, 헥스, 그냥 일반 헥스 보면은 다 좀 모양이 비슷한데 이거는 그것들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데미지는 천사백팔십칠, 반경 삼백삼십이. 그 다음에 뭐 수류탄 설명한 특성이 좋든 나쁘든, 좋든 나쁘든 뭐 다 좋단 얘기인가? 엠아이알브이 수류탄 세 개를 생성합니다. 근데 이 엠아이알브이 수류탄이 반복된 헥스에서도 이제 세, 세 개를 생성한다 돼 있는데, 이건 또 어떻게 작동할지, 일단 헥스 수류탄은 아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수류탄은 충돌하면 즉시 폭발합니다. 콱쾅 이렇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. 일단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뭐 터지지 않고 있네요. 왜 안 터집니까? 언제 터지는 거지? 일단 속성 데미지가 없어가지고, 아, 뭐, 뭐야?
애들 장난이군.
어? 아, 던지면은 이렇게, 어,
싸움? 나랑? 이런, 그러지 말지 그랬어.
분류돼서 수류탄이 보, 보이시나요?
쏘시고 상품을 받아가세요.
세 개로 분류가 되긴 되는데, 와, 이게 <laughs>
나는 전설이야.
벽에 다가가면 터지나?
용건은 손한테 얘기하라고.
어? 뭔가 좀 특이하긴 한데요. 어, 이거 한번 봐야겠네. 던지면은 세 개로 분리되고 미사일 같은 것도 날아가던데? 아, 주변에 오면은 뭐, 어, 미사일을 세 개로 또 분류가 되나 보네요, 저게. 어, 이것도 특이한 수류탄입니다. 뭐 속성이 있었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세 개로 분류가 돼서 미사일을 언제 쏩니까? 아, 시간 지나면 그냥 쏘는구나. 지나가서 쏘는 것 같진 않고요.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냥 쏘는 것 같습니다. 이 수류탄의 퍼포먼스는 그렇게 뭐 좋진 않은데, 뭐 헥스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반복되는 헥스 그거 말고 다른 걸 안 써서 그런가, 이게 그거에 비하면 이제 다 좀 약해 보이죠. 네. 수류탄 한번, 한번 던져보면 어떻게 초토화가 됩니까? 몹을 다 잡나요?
하나 남은 줄 알았는데.
수류탄만 던져서는 다 잡히진 않는 것 같고,
어, 뭉치면 강해진다.
지금 총을 안 쏘고 있거든요. 몹이 좀 줄긴 줄었습니다.
보통은 그렇지.
언제나 유용하지.
다 못 잡네. 예. 완벽하게 뒤처리는 못하고 있습니다. 일단. 어, 위도우메이커라는 수류탄이었고요. 일단은 헥스를 넘볼 만한 수류탄은 아직까지 찾지는 못했고, 저도 또 아마라다 보니까 헥스만 쓰게 되고, 예. 그, 그래서 수류탄의 특성이 잘 드러나지 않는데, 이거는 이제 써보니까 그 수류탄 세 개를 생성하는데 던지면은 그 던진 뭐 이렇게 떨어지는데, 떨어진 데서 이제 세 개로 분류되고, 그게 분류된 수류탄이 일정 시간 지나면은 뭐 미사일 유도체 같은 걸 발사하는 것 같아요. 그것도 세 발씩, 예, 삼삼으로 나갑니다. 뭐 일단 나쁘진 않고요. 어, 이것도 뭐 가지고 있으면은 뭐 유용하게 쓰일 때가 있을 것 같아요. 수류탄은 굉장히 많이 이제 헥스 외에 다른 건 안 쓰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많이 갈아버렸는데, 아니 가린 게 아니라 다 버려버렸는데, 최근에 얻은 것들만 해서 좀 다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보신 거는 MIRV 위도우 메이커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